안녕하세요. <laughs> 다들 피부 뭐 다른 이런 얘기를 들으시다가 이제 저는 좀 약 개발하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드릴까 합니다. 저희 회사는 미토콘드리아 기반 항암 항대사 질환을 연구하는 기업이고요. 이제 다들 잘 아시겠지만 평균 수명이 늘어서 요즘에 이런 연구 결과들을 이용을 해서 대비를 해야 되는 걸 목표로 저희가 지금 노인성 관련되는 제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근육은 우리 몸에서 굉장히 정직한 조직입니다. 정직하다는 의미가 뭐냐면 쓰면 늘고 안 쓰면 줄어듭니다. 이런 현상이 25세까지는 계속 늘어요, 근육이. 지금 빨갛게 보이는 게 근육인데 이게 이제 매년 그때부터 감소하기 시작해서 65세가 되면 굉장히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겉으로 봤을 때는 두 부피는 비슷한데 허벅지 근육인데 이제 빨간 색깔이 줄어들고 하얀 색깔이 늘었죠. 이게 뭐냐면 이제 근육이 줄고 이제 지방이 침착된 겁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이제 근육이 줄어드니까 힘이 당연히 없겠죠. 근데 이제 저희가 지금 개발하는 거는 여기서 30% 더 줄은 사람. 그래서 이분들은 거의 병원을 못 오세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근감소증 환자가 된다. 이 얘기는 즉 노인 4명 중에 1명입니다. 65세 이상 인구 중에서 4명 중에 1명이 근감소증 환자로 이제 분류가 되는데 이분들은 거의 3년 내에 돌아가세요. 그래서 거의 뭐 암에 걸린 거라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대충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근육 주는 거 원래 나이가 들면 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제가 이 장표를 다시 만들었습니다. 저쪽에 건강한 사람들이 이제 나이가 들게 되면 65세 이상이 되면 이제 줄게 되죠. 그리고 근육량 저하가 되면 그럼 그런 것들은 건강 기능성 식품으로 보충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 30% 줄은 거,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WHO에서도 질병 코드를 부여를 했고요. 우리나라도 3년 전에 질병 코드가 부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질병 코드가 부여됐다는 의미는 치료제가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희는 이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대부분 이 과학자문위원, 그리고 clinical, 그리고 이제 제가 스위스에서 학위를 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글로벌 제약회사들에 있는 그 저희 지인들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어떻게 약을 개발해야 되는지 많이 정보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보여드릴 거는 이제 제가 지금 현재 충남대 의과대학에 이제 재직 중에 있는데 이제 20년 동안 그동안 제가 이제 연구했던 결과 중에 이제 저희가 찾은 그 단백질입니다. 이 PHF20라는 단백질을 찾았고 이것을 이용을 하면 그 근육 분화를 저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늘어나는 단백질이라는 걸 저희가 알아냈고요. 그래서 이 PHF20를 저해제를 개발을 하면 이 근감소증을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 연구 결과가 이제 네덜란드, 덴마크에 있는 다른 연구 결과에 의해서도 또 검증이 된 바가 있는데 운동 능력이 상승을 하면 PHF20가 감소한다는 이제 저희 결과를 또 뒷받침해 이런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저희가 TCCS라는 플랫폼을 만들었는데, 왜냐하면 PHF20가 한 가지 단백질만 이런 질병만 조절을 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단백질에 이제 이런 컴플렉스를 이루게 되는데 각각의 특이적인 저해제 small compound를 찾아서 치료제를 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는 small bioventure이기 때문에 이제 근감소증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그 외 골다공증, 대장암에 관련되는 작용 기전은 저희 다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이제 회사 사정이 좀 늘어나게 되면 이제 개발을 할 예정에 있고, 그리고 저희가 현재 약물 screening 시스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을 해서 식품 재료와 이제 약물을 개발하는 약물 재료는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식품 재료를 찾은 것들을 가지고 건강 기능성 식품도 판매를 하고 있는 게 있고, 그리고 mitochondria 활성화를 이제 하는 펩타이드를 포함한 이제 화장품도 건강 기능성 화장품도 저희가 출시를 했습니다. 우선 이거 뭐 디테일하게 얘기는 안 드리겠습니다. 짧은 시간이 별로 없으니까 일단은 이 MTM1 신규 화합물에 대해서 말씀을 좀 더 드리겠습니다. 이 신규 화합물은 지금 요즘 이제 제약회사에서 지금 많이 쓰고 있는 PROTAC이라는 기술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molecular glue라는 second generation이 됐는데 저희 단백질, 저희가 찾은 MTM1이라는 그 small compound가 이제 molecular glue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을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대충 약물 작용 기전을 이제 정리를 해보면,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확실해야 이제 대형 제약회사들의 기술 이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PHF20가 YON을 조절을 하는데 이게 sarcopenia나 나이가 들게 되면 PHF20가 증가를 해서 근육 분화가 저해됩니다. 근데 저희가 찾은 MTM1이라는 이 약물에 의해서 PHF20가 이제 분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없어지면 다시 기능이 회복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 약물은 지금까지 임상시험에서 실패하는 게 다 그 주변에 쌓여있던 지방 조직이 만드는 염증 때문에 그랬는데 저희는 염증을 억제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임상시험을 하게 되면 충분히 통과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찾은 것들은 이제 네 가지 동물 모델을 이용해서 확인을 했고, 그리고 현재 이제 환자가 이제 임상에 가게 되면 요 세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측정을 하게 되는데 요걸 동물 실험에서 저희가 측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동물에서도 테스트를 해보니까 다 이렇게 능력이 향상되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조직에서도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약물 재배치로 찾은 건데 이제 이것도 거의 유사하게 저희가 다 테스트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제 동물 실험에서 다 확인을 했는데 이제 투자를 받지 않고는 임상시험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환자 한 명당 1억씩 30명만 해도 30억에다가 한 50억이 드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약은 이미 쓰던 거라서 저희가 이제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서 임상 데이터를 정리를 해보니까 이 약은 원래 염증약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근육은 재지 않죠. 근데 그 중에서 CT 찍으신 분이 있어서 CT 찍은 그 환자들의 데이터를 보니까 체중이랑 체질량 지수는 변하지 않는데 근육량이 증가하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이 임상시험을 하면 분명히 성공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외에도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질병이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진단도 지금 되게 애매모호합니다. 그래서 분자적인 진단기도 저희가 발굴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것도 세종의 바이오마커 찾아서 지금 진행 중에 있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지금 이제 제가 이 자리에 쓴 거는 저 2021년에 이제 저희 2020년 말이죠. 그러니까 21년부터 이제 엔젤 투자 그리고 DBB로부터 이제 저희가 TIPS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민간 투자를 받아야 되는데 그 투자 받아서 저희가 연구한 결과를 가지고 이제 임상시험을 하려고 2020년, 22년에 이제 한독 이노큐브, 충남대 로브파트너스, SB 특허법인 그리고 인터베스트에서 이제 10억이 더 들어오기로 돼 있었는데 그때가 바이오 시장이 얼어붙기 시작한 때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그래서 반 정도밖에 저희가 확보가 안 돼서 임상시험을 못 했고요. 그래서 브릿지로 지금 현재 40억 원 목표로 MTM6의 그 임상시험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거는 다 임상시험 하기 위해서 식약처 다 물어봐서 이제 비용만 있으면 저희가 진행을 하면 된다는 걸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40억 원 대부분 환자 비용으로 다 쓰일 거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제 계속 이제 국가과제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MTM1과 MTM6 두 개의 기술 이전하고, 그리고 이제 그 MTM 조기 저기 그 매출액 100억을 달성을 해서 2028년에 IPO를 목표로 차근차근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뭐 질문사항 있으면 질문 받고, 일단은 이게 좋은 연구 결과도 있지만 투자를 받아서 이걸 꼭 상용화하는 데는 여러분 투자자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하다는 걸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네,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